다른 경쟁사는 있지 않, 어떤가요? 별명이 모니터 요정이신가요?
오프라인에서 질문 하나 잘 안 하는데.
중요한 또 selling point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맞습니다.
이현주 이사님께서 네, 또 How many references do you have?
Just a moment, just a moment.
Uh, so, Mod Rusidi bin Mod Saleh. <laughs> Is his full name? What?
Equipment based?
Mister Park, you have this kind of event next year?
Yes, I hope that. <laughs>
Pivot 기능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pivot이라는 게 제품을 세워서 볼 수 있다는 거고요.
네. 아. 음.
요런 제품의 경우는 요런 상황은
음. 세워서 보면 뭐가 좋은 겁니까? 사용자 입장에서.
어, 사용자 입장에서 아이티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프로그램을 소스 코드를 보실 때 페이지를 여러 장 안 넘겨도 되고요.
네. 아, 음. 네네네. 김 과장님은 별명이 모니터 요정이신가요? 이게 김지성님이 모니터 요정님 정말 설명 잘해주네요. 귀에 쏙쏙 들어온다고. 예.
예, 그 뭐,
요정 같지 않은데 그 풍채는. 예.
그 내부적으로 모니터의 요정이라고 불리고 있고요.
<laughs> 네.
외부적으로는 모니터의 괴물이라고, 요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아. <laughs> 피씨하고, 피씨하고 모니터 쓰는 게 아니라 나중에 storage를 또 궁금할 거고 다양한 네트워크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삼성전자, 엘지전자가 그런 것들은 되게 취약할 것 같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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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분야로 가면 enterprise 가면 갈수록 그러니까 Dell은 Dell 이엠씨의 enterprise 쪽에 다 라인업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쵸. 예, 예, 그쵸. 예, 그쵸. 예.
그러면 이제 그 아이티 쪽의 담당자니까 그런 식의 앞으로 우리와 관계를 맺으면 그런 식의 것들 확장성이나 이런 쪽에 있어서 우리가 그런 여러 가지 favor를 줄 수가 있다는 쪽도 되게 중요한 또 selling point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그쵸. 예. 예, 그쵸. 예, 맞습니다. Dell의 이제,
음. 지금 이제 김용혜님께서는 지금 P 시리즈 모니터
예.
예.
요거 삼 년 보증 서비스를 안내하면 판매에 큰, 도, 큰 도움이 된다고.
예, 맞습니다. 예.
다른 경쟁사는 이- 있지 않, 어떤가요?
삼성이나 엘지의 경우에는 보통 서비스 기간이 일 년이고요.
네. 음. 아, 네.
별도의 그 에이에스 warranty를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예.
어, 음.
이거는 뭐 에이치피나 레노버도 거의 대부분 마찬가지고요.
어, 네.
예. 기본 수리, Pro Support, Pro Support Plus라는 레벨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이런 레벨에 따라서 내가 가지고 있는 클라이언트 제품이지만 enterprise 제품만큼 서비스를 받고 싶다라고 하셨을 때 저런 보증 서비스, 지원 서비스 레벨을 업그레이드 하시면은 다른 vendor에 비해서 겨-, 진짜 경쟁력 있는, 예, 할 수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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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그 이제 고객이랑 뭔가 이제 이제 얘기를 할 때, 제안을 할 때 이런 Pro Support Plus 이렇게 디테일하게 가버리면 경쟁사가 따라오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예, 그쵸. 예. 예, 그쵸.
또 이제 Dell, Dell 이엠씨 이현주 이사님께서 네, 또 코멘트 주셨는데요.
예.
이십사, 전국에 이십삼 개 파트를 보유한 전국 서비스망에서 지원이 가능하고 또 패널에 이제 모니터 패널에 bright dot 하나만, 한 개만 있어도 결함 있어도 교환 보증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다고.
예, 맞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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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
어, 우리가 오프라인 행사를 하게 되면 항상 호텔이나 장소를 선정하는 문제, 날짜 선정, 시간 선정 이런데 사실 시간을 굉장히 많이 허비를 하거든요. 그리고 비용도 많이 들고, 이렇게 방송을 하니까 파트너분들한테 시간도 절약시켜 드릴 수 있고 방송 일정 잡고 이런 것들이 너무 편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방식으로 하는 게 굉장히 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아이템별로 좀 더 세분화해서 진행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우리가 오늘은 뭐 지금 데스크탑, 모니터 이랬는데 예를 들어서 모니터 따로, 뭐 서버 따로, storage도 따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영업하시는 분들이 좀 더 집중할 수 있고, 또 다른 분들의 지금 그 댓글 같은 걸 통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노하우가 이렇게 쉐어되는, 그리고 나중에 설문지 같은 부분도 어, 온라인으로 바로 하기 때문에 또 나중에 취합하고 분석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갔고, 그리고 아무래도 오프라인에서 질문 안 하면 사실 질문 잘 안 하는데 댓글이다 보니까 브이오씨를 좀 정확하게 우리가 앞으로도 파악할 수 있을 것 같고, 저희들이 새로운 마케팅 프로그램을 만들거나 전략을 새로 꾸밀 때도 아무래도 이 브이오씨가 굉장히 중요한 기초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브이오씨 취합에도 어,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이 훨씬 효과적이다 이런 생각을 어, 방송 진행하면서 옆에서 보면서 많이 느꼈습니다. 예.
How many, how many references do you have in Korea only?
Yes, uh, we have many, many because uh, we are very leading.
Many, many is uh, more than one thousand?
<laughs> Ah, yes, yes, uh, more than one thousand.
More than one thousand?
Yeah, because uh, our company history uh, around twenty uh, years history.
Okay. Uh, uh-huh. Mm, mm,
So most of university, uh, college, and some of the polytech uh, high school, they, they use our the product.
mm, mm. I see. Then uh, you must you must have the lots of experience uh, how to teach the technology stuff to students in in a smart way, huh? Right?
Just a moment, just a moment, please.
Uh, so so I mean, because, so U E P is an all-in-one model.
<laughs> Yes, correct.
That, that means that means the school doesn't need P C anymore.
Yeah. Yes, correct. Yes.
Oh, I see. Uh, so over here, the, the, this is a tablet, right?
Yes, correct.
So tablet plays the role of P C.
Yeah, exactly, definitely.
Uh, I see, I see, I see. Uh, so it, then, then it must be very, uh, cost effective compared to existing, uh, the environment, right?
Yes, yes, correct. Yeah. Yes, correct.
Absolutely.
Yeah.
Mm. Mo, Mod, Mod Rusidi bin Mod Saleh. <laughs> Is his full name? What? His real name?
I think he's an Ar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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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rab.
Wow. Arab, I see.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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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d.
Yeah, salam alaikum.
Uh, uh, he, he asked that some customer, uh, doesn't want to buy all the module. Is, is, is it mandatory to buy your thirty-six module at once, or, or is there some flexibility?
Um, actually, we said I said there are thirty-six kinds of modules we have right now, and they can pick if they want.
Mm-hmm. Uh-huh.
Uh, on I don't say buy now.
Some of them.
Uh-huh.
They can buy. It's optional. They can buy some modules they want.
I see. I see. I see. Mm.
The door is open while driving.
Uh-huh.
Then uh, you can hear warning alarm.
Okay.
Yeah.
Ah, okay.
And warning, see warning lamp.
Mm. Mm, mm, mm. Your business partner, uh, currently they are selling your, uh, user mainly, mainly your, uh, vehicle training equipment, right?
Yep.
Currently, but, uh, uh, from next year, uh, they are supposed to sell, uh, this kind of U E P, which is included the, uh, like, uh, some, some service, service and, uh, some integrated sol-, integrated solution to the school, right?
Yep. Yep.
Then what kind of, what kind of business opportunity will be given, uh, to your business partners?
Yes, uh, great, uh, good question.
Mm?
Uh, during the past time, the we sell, we sold the item, item, equipment based, but now the we suggested the, the turnkey solution.
Mm. Mm-hmm. Mm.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Year, and then see you next year, right?
<laughs> See you next year.
Uh, Mister Park, you have this kind of event next year?
See ya.
Yes, I hope that. <laughs>
<laughs> Okay. Next year, next year, I, I, uh, I expect that, uh, when you, when you drop by, when you visit to Korea, please, uh, come to, come to this studio, and then Mister Park and you and I, we, we talk together. I think that will be very good. Uh, okay. Thank you, everybody. Thank you.
Thank you.
Okay. Bye
Thank you guys.
Bye-bye.
bye.
Bye.
어, 제가 회사한 지 이십일 년 됐는데 처음으로 해외에 있는 저희 고객들에게 어, 온라인으로 교육을 했었습니다. 물론 준비를 좀 했지만은 어, 다소 어색했고요. 세미나 하는 동안에 저희 고객들이 실시간으로 질문할 때 약간 당황스럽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그 제품이나 고객의 니즈를 항상 잘 파악하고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온라인 그 세미나 교육은 굉장히 필요한 것 같고요. 가능하면은 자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비용과 quality를 보는데요.
네.
어차피 씨디엔이라는 게 되게 쉽게 보면 어, 회선 준비되고 서버 있고 전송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어, 어, 네네.
아주 오래된 회사이기도 하지만
네.
사실은 그게 굉장히 많은 노하우가 필요하거든요.
어.
운영 경험,
큰 부분을 네, <laughs> 네.
아, 실명제 하시는 겁니까? <laughs> 어, 경력들이.
인력이 중요하고요.
네.
그 대부분의 형태의 인터넷 비즈니스는 다 하거든요.
아, 다양한 이슈들, 이슈들, 어, 어.
정해진 틀에 있어서 그냥 갖다서 그냥 맞춰 쓰는 것보다는 하나의 팀인 것처럼
네네. 네.
지에스도 사실은 저희와 같이 하면서 많은 노하우를 가지게 된 것도.
같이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때로는 싸우면서 이렇게 하나의 그 프로젝트를 완성하기 위해서 진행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더라고요.
음. 네. 어, 싸우기도 하십니까? 아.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지식피디 고우성입니다. 모든 것이 연결된 시대에 컨텐츠는 이제 기업 비즈니스의 점점 핵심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기업이 어떻게 컨텐츠를 잘 활용할 것인가. 오늘 국내 최대 컨텐츠 서비스를 하고 있는 네이버는 어떻게 씨디엔을 활용하고 있으며 어떤 기준으로 씨디엔을 선정했는지, 또한 기업이 씨디엔 선정할 때 어떠한 체크포인트를 따져야 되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오늘 두 분의 전문가를 모시고 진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에스네오텍에서 서비스하고는 씨디엔을 한 번도 사용 안 하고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건지, 저는 그거에 대해서 question이거든요.
네.
네, 한번 자, 한번 우리 지에스네오텍에서 뭐 운영되고 있는 여러 가지 씨디엔 서비스들을 한번 직접 체험해 보시죠.
네, 네.
네. 아니, 근데 저 네이버 뉴스 항상 보거든요.
네.
<laughs> 구글을 검색해서 하는데, 아, 근데 이거는 시, 영상이 아니잖아요.
네. 네.
보통 이것도 씨디엔으로 하는 겁니까?
네, 영상이 아니고서도 그냥 웹, 인터넷 그냥 웹페이지도 하나의 컨텐, 네, 하나의
네네. 아, 너무 많이 접속하니, 사람이 너무 많이 접속하니까,
이번엔 또 어떤 얼굴로
컨텐츠이고,
아, quality를
나가보려.
네,
유지하기 위해서. 음.
나에겐 형체라는 것이 없다.
좀만 기다리라. 자꾸 어떤 놈이 한무광을 죽이려고 하는 거야?
많은 국내 방송사들도 이제
할게요. 오빠 옆에 딱 붙어
네,
지에스네오텍 씨디엔을
있겠다고.
네.
이용하나 보죠?
오빠 껌딱지 하겠다고.
방송사 고객도 많이 있고요.
음,
잘 생각했어.
최근에는 미디어 고객들이 아주 많이 씨디엔을 찾고
그러니까 살려요.
그렇겠네요.
있습니다. 네.
그냥 본방을 안 보고 저처럼 이제 자, 저, 저를 보거든요, 자꾸.
네, 네.
음.
웹툰도 씨디엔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는 분야이고요.
아, 오.
네.
저쪽에도 굉장히 시장이 커지잖아요. 웹툰 시장이.
네, 요즘에 웹툰 시장이 아주 많이 커졌더라고요.
예.
네.
그 메이저리그 봤는데, 예, 저것도 제가 많이 봤죠.
네, 오늘이 끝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결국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 하루 생활하면서 결국 이제 지에스네오텍의 씨디엔 서비스를 우리가 한 번쯤은, 어, 체험을 해보는 것 같아요.
씨디엔을 적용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고민을 해서 모든 걸 선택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음. 네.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꼭 저희 제품이 아니더라도 뭐 글로벌 씨디엔사든 클라우드 기반이든 자체 구조 호스팅이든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릴 수 있고요.
음. 네. 음. 음. 네.
커피 한 잔만 대접해 주시면 무상으로.
네. 오늘 팀장님의 이 말씀을 들어보고, 어? 저분 좀 신뢰가 가네? 그 다음에 우리 회사에 그래 커피 한 잔 정도 있지?
네.
하시는 분은, 어, 박 팀장님 연락처로, 어, 연락 주셔가지고 한번 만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